보시면 이렇게 갈색 띠라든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당연히 물 모양으로 이렇게 모양이 잡혀 있죠. 곰팡이 포자가 뚫고 나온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. 이거는 곰팡이가 명확하게 아예 생겨 있는 거거든요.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이 위쪽에 합판 내부에는 곰팡이가 더 크게 번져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방 위치가 여기쯤 됩니다. 자, 이 부분일 것 같은데 한번 소리 들어볼게요. 딱 봐도 들떠 있죠. 당연히 이런 사이로 물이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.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저희 에이코에서는 어떻게 처리를 해드리냐면요, 우선 이런 경우에는 천장에 보이는 부분을 먼저 좀 따냅니다. 그래야 습기가 건조될 수 있는 구멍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나서 곰팡이나 그런 부분이 포자가 퍼질 수 있기 때문에 곰팡이 처리를 먼저 하고요. 그리고 나서 옥상에 이제 올라오겠죠. 그럼 옥상 부분에 이제 방수 관련된 부분이 아까 그 부분만의 문제가 아닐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요소 요소 하나하나 다 찾아보는데, 특히 이런 기물이 있었던 밑에 바닥 부분 이렇게 떠 있죠. 두 번째, 물이 샜던데 구멍, 이런 배수관하고 우수관 들어가 있는 부분에 어떤 틈들이 있습니다. 그 부분하고요. 에어컨, 실외기도 보면 이렇게 냉각수가 나오는데 여기도 마침 그 냉각수가 또 침투가 되죠. 비가 꼭 온다고만 누수가 생기는 게 아니라 실외기 요 냉각 관련된 물들 때문에도 이렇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. 반대쪽도 좀 보여드리는데 이런 부분도 중요합니다. 요 사이 여기 보이시죠? 요 배관하고 요 콘크리트 사이는 이런 부분으로도 빗물이 많이 오면은 스면서 내려간다는 거예요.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건물마다 모아놓으신 어떤 자금이라든가 이런 시공을 하기 위해서 금액대가 좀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에이코는 소위 도막 방수라고 하는 우레탄 에폭시 방수부터 해서 시트 방수, 조금 더 중가, 중하가 정도 되는 좀 고급 방수, 복합 방수까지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내부로 들어와서 뚫려 있었던 부분 있죠. 그 부분을 다시 마감 처리 이렇게 해드리고 나서 항균이라든가 공간 안에 있는 포자를 또 잡기 위해서 저희가 살균이나 기타 그런 처리까지도 깔끔하게 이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.